자, 첫 번째, 가와 나의 같은 색을 칠하는 경우부터 어, 가볼게요. 세 가지 중에 하나 칠하는 거죠. 음, 세 가지 중에 하나 칠할 거예요. 네, 삼 곱하기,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볼 건데 일단 여기부터 당연히 두 가지겠죠. 파랑이나 빨강. 그 다음에 자, 여기부터 칠해볼까요? 파랑이나 빨강이죠. 두 가지. 여기는 무조건 파랑, 네, 한 가지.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가지. 노랑이나 빨강이니까. 자, 그럼 여기도 똑같이 빨강이나 파랑이니까 두 가지. 그럼 무조건 빨강, 노랑이냐 파랑이냐 두 가지. 음, 그래서 총, 어, 이의 오 승, 삼십이 곱하기 삼 하면은 육십육 가지 이렇게 일단 되겠네요. 자, 이번에는 가와 나의 색깔이 서로 다른 경우. 자, 파랑 칠해버리고 노랑 칠해버린다 치면은 사실상, 어, 삼 피 이가 일단 적용된 거죠. 삼 피 이. 자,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체크한데 노란색을 칠하냐 아니면은 빨간색을 칠하냐에 따라서 케이스가 나뉘게 달라지겠죠. 그래서 여기 노란색을 칠하는 경우부터 생각을 해보면은, 자, 여기는 무조건 빨강 아니면은 파랑 두 가지. 그럼 여기는 노랑 아니면은 파랑 두 가지. 자, 그럼 여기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죠? 아, 여기부터 그냥 칠해버릴까요? 자, 네, 똑같잖아요. 똑같은 구조죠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, 어, 노랑을 칠하냐, 그 다음에 빨강을 칠하냐로 갈리게 될 거잖아. 그죠? 그러면은, 자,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흘러가기보다는 봐봐. 일단은 얘랑 얘랑 구조가 똑같으니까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하고 갈게요. 자, 그러면 여기 이제, 어, 빨강을 칠한 경우를 한 번에 그냥 갈게요. 그러면은 당연히 여기 파랑이 오고요. 여기는 노랑이나 빨강 둘 중에 하나니까 두 개. 요렇게 카운팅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총 몇 개냐면은 어, 여섯 개 나오게 되는 거죠. 여섯 개. 얘가 육이니까 삼 피 이 곱하기 요렇게 색깔을 칠하는 거 총, 어, 여섯 가지. 불안하면 다시 확인해 봐봐. 노랑 올 때가 이제 빨 또는 파랑 두 가지, 그리고 여기도 어, 파 또는 노랑 두 가지, 그럼 총 네 가지. 그리고 이제 여기 다시 어, 노랑이 칠하게, 아, 빨강이 칠하게 되는 경우, 빨강 칠해지는 경우 무조건 파. 그리고 여기는 노랑이나 빨강, 그러니까 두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따라서 여섯 가지, 여기도 여섯 가지, 여기는 두 가지, 빨강이나 노랑. 그러면 육, 육, 육 곱하기 이가 되는 거잖아. 이백십육 곱하기 이 해주면은 어, 사백삼십이 가지 이렇게 나오겠죠. 두 번째 답은 사백삼십이 가지.